존경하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 김덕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신평 송악 송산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최연숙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일제강점기 작가이자 민족운동가였던 심훈 선생과 관련해 심훈 문학상 및 심훈 문화 콘텐츠 활성화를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심훈 선생은 대표적인 저항시 그날이 오면과 농촌 계몽소설 상록수를 쓴 작가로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아는 국민적 작가입니다. 문학과 영화, 예술을 통하여 민족 계몽을, 계몽을 실천하였으며 일제의 탄압에 앞장서서 저항했던 독립운동가이자 동아일보, 조선일보 등에서 기자로 근무하던 언론인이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짧지만 뜨거운 삶을 살았던 심훈 선생은 천구백삼십이 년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당진으로 내려와 송악읍 부곡리 필경사에서 문학 창작에 전념하며 상록수, 영혼의 미소, 직녀성 등 한국 문학사의 큰 작품들을 남기며 당진은 심훈 선생의 또 다른 고향이 되었습니다. 계몽운동이자 끊임없는 저항 의식을 보여준 상록수는 어두운 새벽을 보내고 있는 우리 민족에게 위로와 격려가, 격려가 되었으며 상록수 정신은 당시의 위기 상황에만 필요한 것이 아닌 새로운 시대마다 시대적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일상의 가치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세계와 시대와 함께 세계 각국은 경제, 문화 분야의 교류와 협력이 다양하게 성장하고 있으며 문화적 창의성이 중요한 자원으로서 문화는 국가 경쟁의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국가의 품격을 높이고 문화적 자긍심을 함양하여 문화적 소프트파워를 위해 많은 국가 지자체에서 선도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화산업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세계 무역에서 문화 콘텐츠가 차지하는 비중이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화는 한 국가의 문화의 품격과 경제 효과에 미치는 문화 소프트파워의 중요성이 점점 더 중요한 핵심 산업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문학적 문화 콘텐츠는 어느 도시도 벤치마킹 할 수 없는 우리 당진시만의 소중한 자산으로 그 가치를 더욱 높이고 알리는 것은 당진시의 주요한 과제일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그동안 당진시의 문화적 가치로 제대로 평가되지 못한 심훈 문학상의 위상을 다시 재고하고 당진시가 심훈 문학상에 대한 가치에 대해 재정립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제정된 심훈 문학상은 심훈의 문학 정신을 기리고 계승하기 위해 미등단 신인 작가에게 수여하는 전국 규모의 문학상으로 심훈 선생의 업적과 숭고한 삶을 기리고 당진의 문화적 이승을, 이상을 높이는 문학상입니다. 우리나라의 이상문학상, 현대문학상 등 각 지자체의 문학상들이 그 지역의 도시 브랜드와 문화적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진시는 심훈문학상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큰 가치가 있는 심훈문학상에 전국에 역량 있는 신인 작가들의 참여를 높이고 당진시의 도시 브랜드의 이미지 제고에 활용하기엔 시상금이 안정적 필수적으로 요구되는데, 현재 심훈문학상의 시상금, 시상금 전액을 외부 기업의 후원에 의지하고 매년 문학상을 선정하는 시기가 되면 상금 마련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이한 상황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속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문화가 지역을 통합시키는 역할과 지역 주민의 정체성을 형성시키고 지역의 도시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문화적 자산입니다. 본격적인 로컬 시대에 그 지역 특성에 맞는 문화 정책을 추진하여 지역의 문화가 제대로 성장하여 지역 문화의 꽃을 피우게 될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소도시에 독일의 대문호 괴테가 잠시 머물다 간 건물에 수많은 관광객이 몰려들고 괴테를 콘텐츠하는 그 도시와 당진시가 비교되었습니다. 잠시 머물다 간 그 자리를 복원하여 지역 경제와 도시 브랜드의 품격을 높이는 콘텐츠를 제대로 개발하여 활용한 사례입니다. 이에 당진시의 상황은 어떠한지요? 심훈 문학상의 가치를 제대로 키워내고 긍정적 역량을 인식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현재 당진시에서 일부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으나 이는 대다수 상록문화제 및 심훈선생 추모제에 사용되고 있어 심훈문학상을 전국에 알리고 한국 문학을 이끌어갈 역량 있는 신인 작가의 발굴 및 참여를 독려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에 심훈 선생의 문학정신과 애국사상을 기리고 당진 문학인 및 전국의 수많은 문학인이 참여하는 보다 발전되고 전국적인 문학상으로 거듭나기 위해 당진시 적극적이고 안정적인 지원을 당부하는 바입니다. 또한 근대의 종합예술가로서 심훈을 바로 알리고 문학 작품과 필경사와 기념관 등 관련 콘텐츠를 더 적극적으로 개발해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시대의 변화를 수용한 새로운 심훈 관련 콘텐츠 개발을 통해 당진 시민에게 무한한 자부심을 심어줄 수 있는 문화 콘텐츠가 개발되기 바랍니다.
나라의 독립을 위해 글을 쓰셨던 심훈 선생은 출세하는 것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공동체보다 개인의 무사 안위에 집중되어 공동체의 가치가 무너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때에 더욱 심훈 선생의 문학을 통해 애국 정신에 대한 의미를 다시 새길 수 있는 심훈 선생의 문학적 가치를 널리 알리고 다각적인 관심과 지원으로 심훈 문학상의 가치와 정신을 기리고 권위 있는 문학상을 당진 시민들께서 품을 수 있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당진 시민이 되게 토대를 마련해 주시길 당부드리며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